자, 오늘 새로운 게임을 준비해서 트위치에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유튜브에서 방송하다가, 요건 시리즈물이어갖고, 트위치에서 한번 방송을 켜볼게요. 오, 소리가 안 나오네. 어, 플래그테일 이노센스라는 게임입니다. 지죠. 쥐... 빈즈로. 어, 우선 어 세이브 자동 저장을 지향하는 게임이고 세이브 파일 리 네. 어, <laughs> 리스닝 모드. 어. 모든 표시와 인터페이스 요소가 나타나는 일반적인 게임 모드입니다. 어. 아, 저게 다. 어. 어, 뭐야? 방금 마차 지나가면서 불빛 비치니까 쥐들이좀 물러나네. 이게 드루네 유사 이 로딩인가? 오 어, 긴데. 아 클릭 클릭하면은 프랑스 왕국. 어 배경은 프랑스예요. 어, 어 깜짝이야. 아 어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알트 템 누르면은 어 잠깐 멈추네. 감사합니다. 이거 자막은 안 나오나? 네. 들루네 유산. 숲을 지나가세요. 야 이거 설정에서 바꿔야 되나? 잠깐만 자막이 안나 언어. 한국어 음성, 자막, 아 자막 표시가 안 나와 예. 잠깐만 잠깐만 자막 언어 한국어 어 캐릭터 이름 표시도 있네 이거 어, 이름 표시도 한번 해볼까 가볼게요 아 이걸 바꿔야 되는구나 어 게임 소리랑 그래픽 괜찮나요 어 강아지 어 2키로 상효.. 어 상호작용 아이 귀여워 하하하하 <laughs> 이 센하게 출연하고 부서 이제 사람 보는 습관이 없어졌어 혀가 길어 혀가 기니까 그래 네 이름은 탐켄치야 어 리.. 아 리옹이네요 아리용좀 리옹 보세요 싸우고 싶.. 싸우고 싶어갖고 아 탐켄치인 줄 알았는데 리용이었네 <laughs> 부도님! 아전 부두입니다. 부도 났다고 하지 마시고 어, 부도... 부두... 아 지금 사냥 왔나봐 어, 가끔 저를 부도님! 부도님! 이러는 분도 있는데 어. 아 이게 엄마의 리본이래요 어.

Your mother has to take care of your brother, and you. And I hardly ever see you. I see mother even less. Listen. We are here for you now. So, follow me. I'm here for you. I'm here for you. I'm here for you. I'm here for you. I'm h e r Dare to enter the trial's gate. Oh, you nothing. This apple tree was planted when you were born. It will prove your worth. Sir Knight, what are the terms of the test? The sacred apples of the uh sacred apple tree have been corrupted by a great evil. If you destroy six of these rotten apples, by the time I count to ten... 음. 아버지가 열을 셀 동안 썩은 사과 6개를 없애라고 보기. 우선 목표 자체가 이 숲을 지나가는 거야. 이게 돌. 이거 어떻게 쏘는 거야? 저기, 그러니까, 어, <laughs> 아빠, 아빠, 이거, 어떻게 써져 돌을 죽긴 죽었어요. 어, 세총 조준. 아, 근데, 썩은 사과를 맞추라는데, 그냥 아무 사과나 맞추면 되나? 어, 아, 잠깐만. 누르고 있으면, 어이? 아, 1, 눌, 2, 누르고 있어야, 3, 4. 잠깐만. 아빠 잠깐만. 너 봐. 빨6 o 음. t bad. But your sling makes a devil of a noise. It was a present from you. 아빠, 새총이 소음기가 안 달렸어. 음? 어, 우리 리옹 우리 탐켄치. 어 씨? 아까는 그냥 들여보내주더니 씨가 앉기 버튼 모든 게임의 극룰이죠 Shift는 달리기 장애물 넘기 아딱 표시가 떴을 때 눌러야 되네 어 어서오세요 아 아, 걔가 센나게 보내기 전에 습성을 못 잃어가고, 야, 주인... 주인 안 기다리고 그냥 멈춰가네. 어디 갔어? 얘 아, 어디 있어? 어디? 나... 안, 어, 저기 있다. 어... Oh, oh, 뭐야? 멧돼지죠? 멧돼지야? 돼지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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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세를 낮추고 새총을 쏘겠어요. 잠깐만 씨를 눌러 큰 수풀 사이에 숨으세요. 좋아, 내가 몬스터 헌터로 탈련된내 어? 헌팅 능력을 보여주지 어, 아이 걸렸어, 걸렸어! <laughs> 아 이거 조준하면 걸리네. 아. 아니면은 진짜 가까이 가 갖고 어 진짜 가까이 가 가지고 잠깐만. c a r 다 오늘 저멧돼지로 잔치를 열겠어. 역시 고기는 우리 고기 한 돈이지. 좋아. 가까이 가서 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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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가까이만 가도 걸리네 오케이 기다려 한돈 아니 사냥개가 있는데 왜내새 총으로 그걸 하는 거예요 정수리 아 오, 오케이 Does hunger always make you this accurate? 어 아직, 아직 일어났죠 아 게임 소리랑 목소리 적당한가요? 말괄량이고 활발하고 사랑스러운 딸이야 어. 자막도 잘 보이세요? 잠깐만, 어이거 스페이스 바, 어아 이거 못 넘어가네. 아 그리고 스페이스 바가 뒤로 점프구나, 오케이. h a b a l It's bleeding. 어 멧돼지 피를 보고 따라가면 되겠다. 그 다음에 스페이스. He stopped barking. He must have found it. 피가 안 보이는데? 아 여기 지나가야 돼? 아우. c h e e s were almost new. Someone's not going to be happy. 제가 영주의 딸이에요. The trees. What did that? 어. Leo, n come here. It's 뭐야? It's the b o a r But how? Leon couldn't have done that. 어? 어 내가 쫓던 멧돼지인가? 우리 리옹 리, 리옹! 어? 강아지 낑, 낑대는 소리 들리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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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있다 뭐야? 오야 Is this? We must go immediately. Oh, Cool Boya. Oh, Plague Innocence. Oh, i a l o n u l I organize a hunt. 어 리옹은 착한 아이였어 하면서 강아지를 어, 죽은 강아지를 마지막으로 칭찬하네. 그러면서 아버지는 나는 착한 아이라고 얘기하지 않았어. 강아지 얘기만 했고. 이래서 아이들이 질투한다고. 그리고 이 딸이 아까 엄마를 뭐 아빠가 엄마를 찾아보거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휴고를 돌보고 있겠죠 하면서 동생 얘기를 한것 같아요. 이큰 딸이 좀 어. 외로운 어, 엄마? 아, 어머미 아, 아, 이분은 아무드질이야아무드질어 <laughs> 닭을 무두질하고 계시죠? 닭털을 뽑고 있어. 아이 그거 고통 없이 한 움큼 뽑아가지고 그걸 한올 한올 뽑고 계셔죠, 할머니. 닭털을 기다려. 너네들도 어수이아 그러니까 모발이, 아 닭털이 많으면 안 된다. 젊머니한테 잡히는 순간 한올 한올이야. 좋아. 어, 한 땀, <laughs> 한 땀, 맞다. 어, 이 할머니. 어, 잔인한 할머니 이게 근데 어디로 가는 걸까? 이게 뭐 하는 거지, 내가? 한번 어, 돌아다녀보자. 아, 이 할머니. 아, 닥터. 야, 저거. 아, 저거. 고통스러울 텐데. 아, 가자. 아마 연관된 인물이랑 가까이 가면은 키가 나타나겠죠. Oh. 어, 아, 네, 총 연습하는 걸 알고 뒤에 호섭이 어, 데미지 미터기 아, 호섭이를 세워 놨대요. 아, 그래도 사랑받는 영주의 딸인 가구나 태호가 말한 병이라고 아아 세척연습하라고 여기에다가 이거 해놨구나 돌 좋아 또 내가 또 한다면 어? 한다면 하는 사람인데 간다 뿅 장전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네요 어 요렇게 눌러가지고 딱 왔을때 그냥 바로 눌러버립니다 돌 주워놓고 타는 온전히 언제나 넉넉하게 언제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몰라 오케이 설마 이거 다 깨야 되나 우선 다 깨볼까 혹시 모르니까 또안 깨면은 게임 진행이 안될 수도 있죠 오케이. 도전 과제를 달성했습니다 연습만이 살기 이 게임의 생명은 파밍입니다 맞습니다. I would have killed whatever did this to you. 이게 어디로 가야 되지? 문으로 못 나가죠. 우리 아빠가 영주인데 되게 성이 좀 적구나. 어. 근데 거대한 성의 영주는 아니야. 여긴 아까 거기죠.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저기인 돼지우리. 대장간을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까? 아저씨. 나야! 금수저! 금수저, 아. 아, 그래. 예. <laughs> 네. 뭐, 바쁘니까. 어, 못 알아봤죠? 저를. 나야! 금수저! 어, 신경도 안 쓰죠? 저기 어디로 가? 이쪽인가? 여기 길이 있나? 어, 아, 여기를 내가 왜온것 같지? 어, 닭발. 공주님 저를 따라오시자 <laughs> 어? 어? 어, 닭이 안내 줬어. Take 음. care of you e a e He deserves his place at your side. 아, 죽은 개를 위해서 기도를 해 주고 있네. Goodbye my darling dog. 됐고 기도를 어 우리 리용을 위해서 기도를 해 주시.. 어 아이 공주님 이쪽으로 오세요! 아이! 아이 꼬꼬대 꼬꼬대! 제 이름은 페리카네에요아 여기 새로운 데네? 어아좀 기근이 있나봐 여기가 프랑스인데 아! 가브리엘 중세 프랑스인데 아 작은 도련님이 내내 시달렸다는 거 보니까 몸이 좀 약한가 봐요 내 남동생이 여동생인지 남동생인지 어 가문의 상징? 왕좌의 게임? 나한테 그 미드 왕좌의 게임 추천해 주신 분기억나다 이게 우리 가문이겠죠?

어? 나 내가 있는줄몰랐대뒷담하고 있었나? 아가씨는 잘 쏘지도 못하면서 새총을 쏘겠다고 도루죽고 난리야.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어, 여기는 식당. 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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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올라가자. <laughs> 여기를 왜 올라온 거지? 음식창고. 어, 근데 별거 없어 보이는데? 집이랑 식당. 어, 그러면은, 잠깐만. 계단 같은 게 있었는데 내가 못 봤나? 여기하고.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아, 계단을 내가 못본 거죠? 계단. 여긴가? 여기 안 가봤나? 음, 아니 우리 집인데, 어 우리, 우리 집인데 왜 이렇게 낯선이야? Yes, 어? Lady Beatrice, leave it to me, Louis. e Have you been to see mother? Indeed, um, do you, do you want to see? 아이 사람도 엄마가 아니야. It's important. Father's orders. Oh, in that case, I have to finish your room. By the way, I've left a little something for you on your bed. Come and see if you like. 어. 내 침대에 선물을 놔뒀대. 아, 그래도 어머니 먼저 봐야지. 어. 아무리 선물이 궁금하고, 아무리 선물이 좋아도, 어머니를 먼저 봐야지. 잠깐만! 아, 그래도 내 방을 청소하러 간다 그러니까, 내 비밀, 은밀한 나의 목록들, 이걸 먼저 숨겨야겠어. 절대 선물이 궁금해서 온건 아니야. 이게 내 선물인가? 이게. 예. 어, 아유, 고작 식탁 보였네. 어, 내 은밀한 컬렉션. What am I going to do here you? 아 리용이 여기서 잤나봐. 아. 에이 내가 절대 선물이 궁금했던 건 아닌데, 아뭐 업그레이드된 새총이나 이런 거 아닐까 하고 기대는 한건 아닌데 어머니 식탁 뭐 중요하죠, 소중하죠. 소중해. 어, 엄마한테 이 천천히 가는 거, 봐. 바로 달려가는 게 아니라 천천히 엄마 기분 살피면서 눈치 보면서 가는 거. 봐. 어, mother, you know you're not supposed to be here. I, I know, but something attacked leon in the forest. my dear, i really wish i had the time to listen to your adventures, but... 어? 어, 차갑다, but it's true. leon was lying there on the ground, and then he was... shh. you are to stay here with your brother. what? 어? why? what's happening? b u t h u g o he is not contagious. I realize you hardly know him, but he will be a l right. Trust me, Amicia. Yes, mother. <놀람> 엄마는 차갑고 나한테 나랑 친한 아빠는 진짜 어쩌다가 오시고 영지를 관리하느라 엄마는 어, 나한테 차가운데 거기다가 남동생만 돌보다 보니까 남동생에 대한 삐뚤어진 애정이 생길 것 같아 여긴 내 방이었고 <laughs> It's locked. 잠겼어 어 그러면 이쪽 방에서 열쇠를 구하라는 거지 어? 잠겼어? 어 잠겼다고? 둘다 잠겼어 한 번만 더 열어보자

아, 남동생이랑 4년 5년 될 때까지 못 봤나 봐. 그러면은 좀 모를 수도 있지. 사다리는 못 올라가고 열쇠를 찾아야 되는데. 갈치자 스텝으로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찾아내자. 여기는 못 들어가요. Where is he? Hugo. 휴고. u g o 아 여기 있다. 휴거. 어남남동생이 4, 5 년만이지. <laughs> 누나야. 누나. 어? It's me, your sister, m i a 어 여봐. 서로 첫 인사. Hello. We we haven't seen each other much. m m m y will be back soon. Move. Come on. 어 되게 낯설게 인사하는 거 봐. 야 나는 심슨 가족의 바트 같은. 헤이! Hey! 시스터! 음? 뭐 이런 남동생일 줄 알았는데 오 어, 되게 착한 애 같아 어뭐 아버지 아버지데 다시 물어보는게 없는데 너의 아들 어디있어? 좋은 손으로 집을 찾 뭐지? 야, 아니! <laughs> 왕자의게임이냐 그냥 죽여버리네 와, 조금. 어, 비중 있던... 휴거로 휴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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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와와와와 y 와와 이거 못가져 아니 못 들어가죠 이거 어떻게 와, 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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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려가자, 내려가, 내려가. 어 빨리 가고 싶은데, 아, 어. 아 남동생 때문에 빨리 못 가. 야, 아미시아라고 부르지 말고 누나라고 불러 야지 아미시아는 반말이잖아. 이 남동생아, 너도, 너도 우리 리용이 그렇게 사람 물고. 응? 입질할 때 새나게 보내갖고 어 순해졌는데 너도 강용웅 소장님한테 한번 가갖고 어 성격 한번 개조 당해볼래? 어야와 여자를 죽방을 때려버리네. 어어어어어 이거 아니 누나 방금 돼지 컷소리 낸 거야? 어 깜짝 놀라면 나도 모르게 튀어나와. 이거 못 나가나 못 나가 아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못 나가. 이 누나만 믿어. 분명히. 와, 어, 어. 우리 가문에. 우리 가문에 숨겨진 비밀 통로가 분명히 있어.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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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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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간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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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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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빨리, 빨리. 뒤돌아보지 말고. 아, 자, 자, 자. 경비병들이 멍청해서 다행이야. 이쪽, 아, 이쪽 막혔고. 아, 여기 사다리 없나? 사다리 있었는데, 그쵸? 저 위층에 올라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 어, 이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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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어, 빠져나왔어 어, 어, 야! 야, 어, 어? 어? 엄마, 엄마. 누나 돼지 코소리또 나왔어! 어 어.. 야 남동생만 안아주는거 봐 어, 나도 안아줘 아어내 어, 차례야 찐하게 안아줘 찐 찐한... 아.. 아 손만 잡네 아 그러게 무슨 일이야? 흠 <laughs> 무슨 일인지 얘기를 안 해준다, 엄마가. 와, 드디어 이제 본격적인 메인편으로 가는 것 같아요. 엄마를 따라서 우선은 집에서 빠져나왔습니다. 무시무시한 2단 신문관이래요. 2단 신문관들을 피해가지고 빠져나왔는데, 어, 가보자. 엄마를 따라서 본격적인 얘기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